안녕하십니까. 새싹웃음농장 웃음을 주는 농부 사 차 집게질을 끝냈네요. 보십니까? 어느새 저만큼 컸습니다. 조만간 제 키만큼 클 것 같네요. 요즘 많이 컸죠? 토마토도 엄청나게 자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원래 이 줄이 하나나 두 개, 많아야 세 개인데 한 네 개, 다섯 개까지 보이는 화방들이 많습니다. 이걸 저번에 그 뉴질랜드 전문가한테 보여줬더니 이제 토마토 나무가 굉장히 강하다고, 이게 이제 화방이 많이 나오는 것을 생식 생장이 엄청나게 됐다라고 보죠. 생식 생장의 특징은 뭐 줄기가 엄청 가늘게 빠지고 잎도 작고, 그런 열매들을 그 광합성으로 인해 생긴 열매 그 영양분을 다 과일로 보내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여기 봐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꽃이 피었는지. 이런 정도의 수확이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게 된답니다. 전체적으로 그런 증상들이 다 보이고 있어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너무 많이 열려도 키우기가 어렵고, 그리고 이 생식생장과 영양생장의 중간점을 잘 찾아야지, 대가 너무 두꺼워도, 이 줄기가 너무 두꺼워도 <clears throat> 영양생장 쪽으로 너무 강하게 갔다, 또 잎이 너무 커도 영양생장으로 강하게 갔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 농사꾼들은 이 생식생장으로 열매 쪽으로 보낼 수 있게 재배 방식을 바꿔줘야 됩니다. <clears throat> 거기에 대한 이론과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이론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고 측정을 해야 되죠. 내가 이게 지금 작물이 어느 식으로 자라고 있는지, 영양생장으로 자라고 있는지 아니면 생식생장으로 자라고 있는지, 그런 것을 파악을 해서 거기에 맞게 재배 방법을 바꿔주는 게 농부의 역할이랍니다. 큰 온실 같은 경우에는 재배사가 해야 할 일이죠. 이제 한 일주일이나 열흘 안에는 무조건 이제 적심을 해야 됩니다. 보시면 얼마 안 남았죠? 이 줄기랑 이 생장점이랑 다들 날이. 지금 여기 보이는 쬐깐한 화방이 칠 화방까지 열린 겁니다. 여기 육 화방, 오 화방, 사 화방.
측면은 이제 이 화방이 적은 이제 오 화방까지 열리고 총 십이 화방을 받아서 적심을 하게 됩니다. 너무 그 이상의 화방을 받는다는 것은 난방비가 굉장히 많이 소요가 돼서 효용가치가 있는 일인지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게 또 농사죠. 그때도 시세는 좀 비싸긴 한데 그만큼 난방비를 투여했을 때 물건을 뽑아낼 수 있느냐, 정상적인 물건을, 이런 문제가 또 직면을 하게 됩니다. 이런 모든 것을 생각을 해야 하는 게 농업입니다. 생각 없이 운적으로 한 번 정도는 운에 의해서 맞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그러면은 진정한 제대로 된 농사꾼은 아니죠. 농부는 아니죠. 오늘 또 이제 한 번 더 한 오 차 정도, 마지막 집게질은 이 집게가 이 와이어하고 같이 겹치는 상태로 집게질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한 뼘 정도 올라오게 돼서 그 상태에서 적심이 되고, 모든 작물들이 이제 겨울철에는 춥기 때문에 이게 기본적으로 영양생장, 키로 성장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온실 내의 온도를, 이 생장점이 온도가 높아야지 밤사이에 동화산물을 이 생장점으로 보내게 되는 건데, 아니면 다른 것이 잎이나 뭐 열매가 온도가 높다 하면은 열매가 커지고, 잎의 온도가 높다 하면은 잎이 커지고, 열매는 상대적으로 쉽게 천천히 데워져서 천천히 식죠. 잎은 빨리 데워지고 빨리 식고, 그래서 겨울철에 온도 관리를 잘 해주면 야간에 이 영양분들을 <clears throat> 열매로 전부 보내가지고 열매를 크게 키울 수가 있답니다. 이게 기본적인 생식의 이게 농업의 기본 원리인데, 이제 그것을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시설이 안 갖춰져 있어 가지고. 근데 어느 정도는 최선을 다해 부족한 시설로 해, 해봐야죠. 최첨단 스마트팜이 지어져 있다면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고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러한 땅에서 짓는 이런 농사에서는 부족할 수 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한번 올 겨울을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